그날 궁궐의 새벽을 흔든 건 왕이 아닌 한 궁녀의 조용한 발걸음이었다. 야사에는 김개시가 선조 초년궁에 들어온 눈에 띄는 아이였다고 전해진다. 조용하지만 판단이 빨랐고 말수는 적었으나 들으면 오래 남는 언행을 보였다고 한다. 선조가 우연히 그녀의 목소리를 들은 뒤 입이 밝고 총명하다는 말을 했다는 설도 있다. 실록 기록은 아니지만 이후 광해군 시대의 영향력을 보면 무시할 수 없는 조짐이었다. 김개시는 선조 곁을 오래 두지는 못했지만 침착한 태도와 총명함으로 일부 상궁들 사이에서 저 아이는 크게 될 것이다라는 말이 돌았다고 야사는 전한다. 시간이 지나 광해군이 세자에 오르자 김개시는 그의 시중을 드는 상궁 중 한 명이 되었다. 이때부터 그녀의 진짜 행보가 시작된다. 실록에 따르면 김개시는 세자의 지시를 정확히 전달하며 세자 비누공들과 달리 특별한 신뢰를 쌓아갔다. 세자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조용함이 오히려 강점이었다. 광해군 즉위 무렵 김개시의 이름은 실록에 처음 등장한다. 신료들은 궁녀 김개시가 왕의 곁을 떠나지 않는다며 강한 우려를 표했다. 그날 실록은 짧게 적었다. 왕이 김개시를 더욱 신임하다. 궁궐 안의 균형은 그 순간 기울기 시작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어서 보세요. 김개시는 이후 폐모살제, 대북파 집권 등 나라를 뒤흔든 주요 장면마다 실록에 등장한다. 그녀는 단순한 궁녀가 아니라 왕의 의중을 움직이는 존재가 되었다. 실록은 그녀를 왕에게서 떨어지지 않는 자라고 기록했다. 대신들은 그녀를 두려워했고 백성들은 그녀를 광해군의 비선 실세라 불렀다. 인목대비 폐비 사건에서 김개시가 깊이 관여했다는 기록이 남으며 그녀의 이름은 조선의 모든 비난을 한몸에 받기 시작했다. 광해군이 몰락하던 날 김개시에 대한 분노는 절정에 다다른다. 반정군이 궁을 장악한 뒤 그녀는 역모 관여로 처형된다. 실록은 짧게 기록한다. 궁녀 개시를 베어 목을 버리다. 선조와의 관계는 야사 속 한 줄로만 남았지만 광해군 시대 그녀는 실록 속 가장 강렬한 여인이었다. 궁녀로 시작해 왕의 곁에서 정치를 움직인 여인. 하지만 이름은 끝내 역사에서 지워졌다. 김개시의 끝은 그 누구도 기록하지 않았다. 남은 건 권력의 그림자와 사라진 이름뿐이었다. 구독과 좋아요로 숏실록 티엠아이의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